밭갈이 하고 있네요. 농부가 밭갈이 하고 있어요. 밭을 갈고 있네요. 정겨운 밭갈이. 밭을 갈고 있어요. 농부가. 시골에 요즘은 저렇게 경운기로 밭을 갈아요. 신기하죠? 알랐다고 지금 난리예요. 알을 알랐다고 막 암닭이 소리치네요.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시골산야초입니다. 오늘은 이게 봄바람을 쐬러 왔는데요. 이 농부들이 이제 농사 준비 한창입니다. 또 경운기 몰고 또 누가 오시네요. 요 집에 뭐 닭을 키우는 것 같은데 닭이 하도 또 소리 질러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오늘 벚꽃이 만개한 이 봄날입니다. 와, 여기 닭이 소리를 질러요. 알랐나 봐요. 한번 살금살금 가볼게요. <laughs> 닭이 알랐다. 저기서 지금 알 낳고 나와. 저기 매달아 놓은 데가 알 낳는 데인가 봐요. 알 낳나 보다. 아, 닭들이 그냥 이렇게 모여가지고 놀고 있어요. 닭들이. 알 낳고 나왔는 모양이네. 조금 전에 저기서 한 마리 톡 튀어나왔어요. 저 노란 박스 안에. 보이진 않는데 이 안에 들어가서 알을 낳는 모양입니다. <laughs> 신기하게 놨네. 박스를 저렇게 매달아 놨어. 둥지처럼. <laughs> 둥지처럼 박스를 저렇게 매달아 놓고 집을 넣어주니까. 이거 고양이, 야옹이. 야옹이 한 마리 도망가네. 닭들이 저렇게 경계를 해요. 낯선 사람 오니까. 예, 이거 시골 풍습입니다. 시골. 닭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 흰색도 있고 얼룩이도 있고 회색도 있고 노랑 씨암탉도 있네. 농사를 짓나 봐요. 이렇게 볏짚을 막 해놨네요. 어머, 여기 소도 있다. 소, 소, 소. 어머, 귀한 풍경이다. 소. 소들이 앉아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유, 그냥 다 앉아있네, 소들이. 소들이 앉아서 쳐다보고 있어요. 귀찮은가 보다. 아유, 일어서기도 귀찮아서 다 앉아있네. 힘이 없나. 아유, 근데 집을 좀 깔아줘야 되는데. 앉아있는 데가 집이 없다. 불편하겠네. 뭐 밑에 집을 좀 깔아줘야 너들 앉아서 좀 쉬기 좋은데. 어머나, 저리 피부병 안 나나? 아이고. 어이구, 이제 일어난다. 일어나네. 아유, 온다 온다. 뭐 좀 줄래나 하고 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집 좀 줄까? 가만히 있어봐.
집 좀 이제 때가 좀 줄까? 야야, 좀 줄래나 하고, 야, 먹어. 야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잡아 당겨 먹네. 아유, 저 집 달라고 저 뒤에도 오는데. 뭘 하려나 주면. 야, 야, 먹어. 야, 먹어. 야, 야, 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 아이고, 옛날에 나 속일라던 생각난다. 아, 먹어. 어, 괜찮아, 먹어. 응, 먹어. <laughs> 아이고, 숫닭 우는 소리가 나네요. 완전 시골 풍경이다. 바이. 바이. 아유, 미안해. 너 갇혀서 사는 거 보니까. 아, 여기 호미도 이렇게 올려놓고. 어이구, 정오를 알리는 소. 숫닭 우는 소리네요. 이렇게 닭소리, 또 이제 경운기 소리. 이게 시골 풍경입니다. 닭소리, 경운기 소리, 밭 가는 농부의 트랙터 밭 가는 소리예요. 이상은 시골 풍경이었습니다. 마늘이 참 잘 자랐다. 마늘이다, 마늘. 이상은 시골 풍경입니다. 시골의 4월의 봄 소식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렇게 4월에 나오니까 농사 준비하는 농부들, 여기는 퇴비 내나 본데요. 퇴비 논에다가 요 트랙터로 퇴비 옮기고 있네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들이에요. 저 밭에다 퇴비지를 옮기죠. 이렇게 퍼가지고. 아, 퇴비 잘 사갔네. 시큼하게 잘 사갔어. 퇴비 저렇게 옮기고 있어요. 이 시골 풍경이에요. 아유, 냄새. 어우, 냄새. 소똥 냄새 아주 지독합니다. <laughs> 소똥 냄새 지독해요. <laughs> 돌담. 돌담 보세요. 시골 집 돌담. 돌담 옆에는 수선화가 이렇게 만발하네요. 꽃무늬가 좋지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우, 수선화 옆에 이 제비꽃인가 이렇게 피고 있고 빨간 튤립도 폈네요.
아, 저 이 집도 퇴비인가 비료 갖다 놨네. 아우, 이쁘죠? 돌담 옆에 수스나. 아, 이쁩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이뻐요. 이는 무슨 꽃이야? 아, 조그만 키 작은 꽃이 우리 앙팡지게 피네. 빨간 튤립 이쁘다. 이뻐. 튤립. 꽃이랑 사진 좀 찍어볼까? 이렇게. <laughs> 꽃 보면 기분 좋아요. 마음이 우울하다가도 이 꽃을 보면 그냥 빵긋빵긋 웃게 돼요. 아, 이쁘다. 자, 냄새 맡아볼까? 이쁘네.